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아경제연구소 김민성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정말 수익 대박 났습니다. 지금 씨젠 10% 상승했고요. HVM 3%, 대주전자재료 4%, 현대바이오 5%, 넥슨게임즈 8%, CMG제약 5%. 그것뿐만 아니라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추가적인 반등 나오면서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40%가량 상승을 하고 있고요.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도 40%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GSA 같은 경우에는 이 폭락장 속에서도 30%가량 수익을 기록을 했습니다. 폭락장 이후에 코스닥에 대한 중소형 장세가 온다라고 하면은 제 시대가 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추천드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코스닥에 대한 변동성을 응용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한번 상승하면은 정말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시는데 리스크에 대한 대응도 안 되고 그리고 이거를 만회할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저희가 직접 연락을 드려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앞으로 좋은 종목은 어떤 종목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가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무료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저희가 직접 편하신 시간대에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내용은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들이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코로나 관련된 종목 움직이지 않을 때, 정말 아무도 쳐다보지 않을 때 제가 매일경제 방송에서 먼저 코로나 관련된 이슈를 체크를 드리면서 이때 바라봐야 된다. 그때 앵커분이 그러셨어요. 지금 코로나가 다시 한번 움직일 수가 있을까? 과거에 너무 한탕 해먹었기 때문에 이제 와서 다시 한번 움직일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런 마음이 생길 때 우리는 지금부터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2주 전에 말씀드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진단키트 관련주 두 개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엑세스바이오 오늘 상한가를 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진매트릭스도 오늘 상한가를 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요새 들어서 시장에 대한 수급이 굉장히 약했기 때문에 수급이 좀 메말르기 시작을 하면서 한 섹터에 두 종목 상한가 가는 모습이 보기 힘들었는데 그만큼 오늘 시장에서 진단키트 쪽으로 수급이 굉장히 강하게 쏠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코로나는 이제 순환매가 시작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럴 때 우리가 더 많이 지켜보셔야 되고 이제 실적 시즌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실적보다는 수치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재료나 산업에 대한 수급 흐름, 돈이 어디로 몰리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를 어떻게 흐름을 만들고 있고 매집을 얼만큼 했는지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을 잡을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진매트릭스라든지 엑세스바이오 이런 종목들이 좀 강하게 먼저 치고 올라갔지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추격 매매하기에는 좀 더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저희가 타점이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은 하단에 있는 번호 통해서 연락 주시면 저희가 타점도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저희 채널에서 드리지 못한 핵심 정보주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모아경제TV 핵심주 신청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 누르시고 010-5750-3228 번호로 문자 정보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또는 카카오톡에서 모아경제TV를 검색하시게 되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력 보시고 수익 잘 나면 연회비 9만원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 돈 되는 정보만 딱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씨젠 같은 종목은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이 안 나왔습니다. 근데 기술적인 분석으로 우리가 봤을 때 지금 거래량이 여기 이렇게 터졌고요. 앞전에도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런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갔고 여기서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앞전에 있던 위에 있는 이런 가격대까지 쓸면서 올라가기에는 힘들겠지만 그래도 여기 소화했던 물량 구간은 충분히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물론 세부적인 자세한 분석도 필요하지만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집하는 흐름, 지금 설거지 몇 번 끝났고요. 지금 다시 한번 매집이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걸 우리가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이평선 돌파하는 구간 나타났는데 여기서 바로 급등한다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누름이 이어질 수가 있는데 봐야 되는 투자 포인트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금리 인하라든지 생물보안법이라든지 코로나라든지 카멀라 해리스 테마라든지 여러 가지에 대한 모멘텀이 좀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깊게 들어가면서 뭐 평단 관리하고 올라갈지 여기서 바로 올라갈지는 그때 상황에 따라서 대응이 필요하겠지만 일단은 여기 가격에서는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4만원대까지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타점만 잘 잡는다라고 하면은 수익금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뭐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 벌써부터 급증을 하고 있다라는 기사 만들어지고 있고요. 바이오에 대한 전반적인 분위기 굉장히 좋고 단순히 실적에 대한 수치를 보고 투자하기보다는 미래가치에 대한 프리미엄이 붙고 유동성 양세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씨젠 종목을 우리가 봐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정보들을 이 영상으로 하나로 담기에는 좀 설명이 아쉬운 게 있습니다. 그래서 수치적인 분석이라든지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산업에 대한 포함되어 있는 다른 종목들, 그리고 높이 맞추기가 들어간다면 우리가 어떤 포인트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자세하게 항상 분석을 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에 있는 번호 신청하셔서 혼자서 어렵게 매매하지 마시고 이렇게 돈 되는 정보 제대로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독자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연락을 주신 분들 선착순 100명에게만 제가 직접 작성한 160페이지가량 되는 전자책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벌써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었는데요. 이제 10,000명 이벤트를 하기 전에 먼저 구독자가 쭉 올라갔기 때문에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신 분들은 너무나 감사하고 저희를 구독해주신 만큼 모두가 다 좋은 결과를 받기를 바라는 마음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이렇게 전자책을 나눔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100분에게만 선물을 드리고 있으니까 더 늦기 전에 영상 보시고 나셔서 바로 신청 주시고 많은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